이거를 <clears throat> 이론적으로 알아도 사실 선수들은 하기 힘들어. 몸이 다시 확 정말 수도꼭지가 잠겨 있다가 탁 틀어진 것처럼 물이 그냥 확 쏟아지는 것처럼 몸이 순환이 확 되면서 뭔가 이 비닐막이 촥 벗겨진 느낌?
대표님 이번 주 시합 하시지 않습니까?
응, 그치.
네, 좀 마음이 좀 어떠십니까?
마음보다는 이번 주에 몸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뭐 알겠지만 내 몸이 진짜 연비가 안 좋아. 남들은 되게 부러워하는 몸인데 이 좀 탄수화물에 대한 반응도 되게 빠르고 그 체지방도 진짜 잘 빠진단 말이야. 대신에 한 번 이렇게 빠지기 시작하면 항상 이게 몸이 너무 빨리 빠져가지고, 그래서 몸이 내가 원하는 목표한 바까지 가기 전에 그냥 모든 이런 내분비계 순환 자체가 탁 멈춰버려. 그러니까 몸이 그냥 갑자기 스탑이 돼버려. 근데 그게 딱 요번 주였어. 이렇게 되면 몸에서 모든 걸 다 정지를 해버려. 그래서 뭐 소변도 안 나오고 대변도 안 나오고 수분도 몸에 다 그냥 잡혀 있어 버리고, 와, 좀 막막했는데 이런 경험이 한두 번이 아니거든. 그래서 그때는 처음에는 막 대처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, 몸에 수분이 왜 갑자기 이렇게 찼지? 지금 밴딩 중이었으니까, 아, 밴딩이어서 근육이 꺼져서 그렇게 보이나 보다. 탄수화물을 로딩을 많이 하자. 그럼 괜찮아지겠지. 다시 밀고 나오겠지. 근데 이 상태가 되잖아. 탄수화물을 먹어도 소화도 안 되고, 원래 탄수화물 로딩이 잘 되면 알잖아. 탄수화물 로딩이 잘 되면 오히려 체중이 더 떨어져. 그리고 근육이 더 드라이해져야 되는데 소화가 안 되고 순환이 안 되니까 소화가 안 되고 <clears throat> 몸이 이제 수분과 지방이 더 껴버려. 그러면 로딩이 과해서 잘못됐나 보다 하고서는 이거를 또 이제 해소하기 위해서 막 유산소량을 더 늘리고 근력 운동 뭐 강도를 더 올리잖아. 이미 몸이 피로에 완전히 쩔어 있는 상태야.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가잖아. 그러면 오히려 그 피로감 때문에 더 몸이 더 부어버리지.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다 악수인 거야. 탄수화물 더 많이 넣어주는 것도 아니고, 운동을 더 강하게 유산소 운동을 더 늘리고 하는 것도 아니고. 그래서 알지? 나 이번 주에 이거 지금 이번 주에 시합이 내일인데 나 운동 2번 한 거.
알죠? 너무 잘 알죠.
이거를 <clears throat> 이론적으로 알아도 사실 선수들은 하기 힘들어. <laughs>
저희 쉬는 걸 또 엄청 힘들어하지 않습니까?
아니 그리고 시합이 앞으로 뭐 4일 앞으로, 3일 앞으로, 이틀 앞으로 그렇게 남겨놨는데 쉰다? 사실 못해. 알면서도 못해. 이걸 잘 알고 있는 코치가 선수한테 얘기를 해줘도 아마 선수는 이게 맞나? 하면서 불안해하면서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하려고 할 거야. 근데 나는 이런 경험을 30살 때 그리고 36살 때 두 번 아주 심하게 겪어봤었거든. 그때 30살 때 처음 겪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진짜 운동을 막 진짜 운동을 더 하면 막 날아가겠지, 벗겨지겠지.
더 세게 하면 오히려
완전히 근육 다 녹고 완전 수분 덩어리로 시합 나갔었어. 그때 그래가지고 그때 경기도 도민체전 때 원래 체급인 70kg에서 월체에서 75로 나갔어. 그러니까 아예 자포자기 해버린 거야. 응. 몸이 아예 팅팅 부어가지고.
오히려 더 안 나오고.
응. 근데 시합 끝나고 나서 여러 이제 선수들, 선배들 많이 만나보고, 그 다음에 나도 그때는 이제 카페지. 보디빌딩 카페 같은 데 가서 많이 이제 정보 막 많이 찾아보고, 그러면서 보니까 아, 이게 그런 이유 때문이었구나. 뭔가 이게 근육이 아니라 이게 신경계 자체가 피로가 엄청 쌓였고, 그리고 <clears throat> 정말 낮은 체지방 상태이기 때문에 몸이 위험하다 판단해서 모든 것들을 다 잡아두는 상태였구나. 그러면 오히려 그냥 쉬면서 안정적으로 놔두면 다시 이제 사이클이 돌아가면서 모든 게 정상적으로 돌아갈 텐데 내가 그걸 못했구나. 근데 그때 성적에 그러니까 전년도에 성적이 잘 나와서 다음 해에 성적에 내가 엄청 욕심을 내고 있었던 거야. 그래서 내가 원래 가던 페이스보다 더 오버 페이스로 간 거야. 골인 지점이 여긴데 그 전에 몸이 잡혀버린 거지. 그럼 마지막에 요만큼 남았을 때라도 편하게 쉬어주면서 회복을 했어야 되는데 그땐 그걸 몰랐으니까. 그리고 또 하나는 36살 때인데 그때 처음 내추럴 대회라는 게 처음 생겼었어. 내추럴 대회라는 게 처음 생겨서 약간 그런 게 있었어. <clears throat> 내추럴로서 자부심이 있고, 그동안 솔직히 대보에서 내추럴로 선생활하면서 좋은 소리 하나도 못 듣고, 저 새끼 다 구라치는 거다, 아니면 왜 혼자서 꼴값 떠냐, 이런 소리만 듣다가 그런 무대가 생겨서 아, 여기서 보여줘야겠다, 여기가 진짜 내 무대구나 생각을 했는데, 그때 시합 스케줄이 그 전에 뭐 미스터 경기, 그때는 미스터 경기 진짜 셌지.
네, 알죠.
그리고 그 다음에 경기 도민체전.
네.
그러고 나서 그 뒤에 한 2주인가 3주 뒤에 내추럴 대회들 한 2개가 있었어. 얘들 다 신청해놨어. 근데 그때도 이 첫 번째 대회 미스터 경기 때까지 몸이 진짜 잘 만들어졌었거든. 근데 그거 딱 뛰고 나서 도민체전 그 다음 페이스로 가는데 거기서 딱 잡혀버린 거야. 근데 도민체전까지는 어찌어찌 뛰었지. 근데 거기서부터 몸이 잡혔는데, 그러면 일전에 몇 년 전에 그 경험해봤잖아. 그래서 알잖아, 방법을. 방법을 아는데도 아, 안 돼. 이거 여기서 그동안 내추럴이라고 그렇게 막 얘기하고 자부심을 갖고 그렇게 좋은 소리 못 들으면서 했는데 막상 내추럴 대회가 생기고 판이 깔리니까 저 선수 안 나온다? 저씨 구라 아니야? 이런 또 이제 그런 생각들이 드는 거야. 사람들의 그런 평판이. 그게 뭐 사람들은 솔직히 관심도 없을 거야. 근데 내가 내 자신이 괜히 그래가지고 쉬지 않고 어떻게든 가려고 했어. 어떻게든 막 회복도 안 되는데 막 끌고 갔거든. 결국에 그때 시합 못 나갔어. 야, 막 근육이 막 다 녹아내리면서 막 완전 와, 막 이게 안 좋아져. 힘도 안 들어가고 몸도 붓고 진짜 일상생활이 힘들더라. 체중도 막 쭉쭉쭉 떨어지는데 몸은 붓는데 체중은 떨어져.
지금 사실 잘 대처하셨다고 해도 힘든 건 매한가지잖아요. 똑같잖아요, 사실.
아, 이게 정신적으로 진짜 힘들었어.
네.
이게 그렇게 두 번의 큰 실패를 맛보고 그때 정말 이론적인 정말 배움과 깨달음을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진짜 막바지 때는 이게 심리전인 게, 이번에 4일 동안 쉬는데도 방법을 알아. 나는 확신이 있어. 이렇게 하면 될 거야. 난 나를 믿어. 라고 하는데도 괜찮을까? 아, 4일 뒤에 시합인데, 3일 뒤에 시합인데, 아, 괜찮을까? 계속 내 자신을 막 다독이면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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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끌고 와서 어저께 처음 운동을 딱 해봤는데 몸이 다시 확, 정말 수도꼭지가 잠겨 있다가 딱 틀어진 것처럼 물이 그냥 확 쏟아지는 것처럼 몸이 순환이 확 되면서 뭔가 이 비닐막이 촥 벗겨진 느낌? 예.
다행입니다.
이번에는 시합 딱 일주일 전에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예전에 실패했던 경험들이 있어가지고 잘 대처를 했지. 네, 잠깐 내 몸 살짝 한번 보여줄까?
네, 아, 좋습니다.
Oh, yeah, good.
다시 쫙 달라붙었습니다.
오늘 하고자 했던 말은 이론이 중요하지 않다가 아니라 시합을 준비하다 보면 항상 예기치 못하게 변수라는 게 발생할 수도 있고 사람은 기계가 아니기 때문에 감정이라는 게 있습니다. 그래서 시합 막바지가 되면 선수들이 시야가 굉장히 좁아지고 이론에서 벗어난 행동들을 하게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, 그건 사실 더 잘하고 싶고 더 완벽하고 싶고 그래서 욕심이 생기고 그래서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되는 겁니다. 이런 부분에서 이론과 실전의 차이가 생기는 건데, 실전에서는 이론처럼 그렇게 딱딱 맞아떨어지지 않는 상황들이 반드시 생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더 깊이 있는 배움을 얻으려면 이론 공부도 중요하지만 실전에서 많은 실패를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야 데이터라는 이름으로 자신만의 노하우가 나중에 생기는 것이니까요.